챕터 선택? 아이고, 죽은 거 아니지? 어, 뭐야. 어, 꼬깔콘 어디 갔어? 뭐래? 꼬깔콘 친구야. 안녕? 이거 볼래? 아, 이거, 이거, 내가 너희 집도 불 켜줄게. 어떡해? 어, 꼬깔콘 친구야. 이거, 뭐 인사도 못하나? 춤! 춤 일, 춤 이. 어, 뭐지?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? 어, 나 따라다닌다. 어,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너도 같이 갈래? 이곳을 탈출하는 거야. 날 따라와봐. 하, 선배된 자로서 보여주지. 자, 이거 보여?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. 할 수 있겠니? 어라? 어, 왜 안, 안 오는 건가? 뭐야, 왜 안 따라와? 왜 꼬깔콘? 왜 못해? 내가 해줄까? 어, 널, 널 어떻게 데리고 나가야 할지 모르겠어, 친구야. 어떻게 하지? 꼬깔콘 점프 못해요? 어떡하지, 그럼? 그럼 마-, 같이 못 나가나? 어떡해, 우리 꼬깔콘. 어, 됐, 어! 올릴 수 있어. 어, 어떻게 한 거지? 됐다. 아, 이걸, 어- 아, 꼬깔콘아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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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올려. 아, 친구야. 아니, 봐봐. 아니, 야, 그리고, 나의, 어, 거기야, 나. 아, 데려가고 싶은데.
어떡해, 배고프대. 배가 꾸룩꾸룩거려. 설사하려고 그러네. 큰일이네. 어, 저기 뭔가를 먹고 있었어. 그걸 내놔! 이 녀석아! 그 음식을 나한테 내놓으라고! 내놔, 내놔! 야, 너 그거, 지, 나, 나 안, 나 안 줄래? 어, 고마워. 어, 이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. 냠냠냠냠냠. 옴냠냠냠. 맛있짱. 빵이야. 고마워. 아, 너 덕분에 살았어. 이름 모를 친구야. 어, 어. 미안해. 빵 뺏어서 슬프니? 왜 울어? 미안해. 내가 빵을 뺏어서 우나봐. 미안, 미안해. 아니, 꼭대기에서 옆으로 가야 되고 뭐 이런 건가? 아, 그렇네. 내 거지롱. 어떻게, 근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. 일단 들고 가자. 뭔진 모르겠는데. 좋은 걸 거야. 아, 저기 있다, 열쇠. 어. 얍! 자. 거울 보고 머리카락 자르려는 느낌이라고? 그게 무슨 소리죠? 열려라, 참깨. 아, 자물쇠 너무 귀엽다. 이압. 아, 됐다. 열려라. 데려갈까? <laughs> 얘 데려가자. 얘 또 던져야 되나? 엽! 도움이 많이 되는구만, 이 원숭이 친구. 여기 열리겠지? 아주 이 원숭이 도움이 많이 돼. 우리 라잔도 도움이 좀 됐으면 좋을 텐데. 같은 원숭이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 어, 이쪽이다. 쥐다. 어, 어, 캘럭, 캘럭. 살, 살려줘요. 우리 원숭이 데려가야겠.
저기 들어가면 갈리겠지? 안 돼. 원숭아 살려줘. 죽을 것 같아. 원숭아. 내가 죽으면. 어, 원숭이 들고 못 간다. 어떡해. 아이, 원숭이. 어, 됐다. 좋아. 너도 함께야. 항상, 아, 여기 불 붙이는 거 있다. 저장. 너, 너와 난 항상 함께야. 안 돼, 힘들어. 으, 밥을 줘. 아까 그 친구의 빵을 조금만 더 뺏어 먹을 것을. 원숭이는 못 먹나? 어! 여기 음식이. 원숭아 잠깐 기다려봐. 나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... 에, 에, 고기인가? 고, 고, 고기. 옴냠냠냠, 옴냠냠냠, 옴냠, 배, 배고파. 옴냠냠냠냠. 안 돼! 살려줘! 야, 이 치사한 놈들! 음식으로 이렇게 치사하게. 야, 이거 완전 나쁜 놈들이네? 와, 진짜. 와, 이 나쁜, 야, 지금 음식으로 지금. 와, 진짜, 인성. 야, 인성 진짜 개쓰레기네, 진짜. 아니, 와, 진짜 이거 진짜 나빴다. 어, 죽어, 나 죽었어. 아, 진짜, 나 개화남. 야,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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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, 가만 안 둬. 뭐야, 여기 안에, 여기 안에 있는 건 뭐지? 내 원숭인가? 아닌데? 안에 있는 애 누구야? 살아있는 건가? 그 철창 안에 있는 애들 다 살아있는 건가? 아, 진짜. 완전 빡치네. 야, 지, 지금 음식 가지고 장난치, 장난질을 치나. 뛰어. 아! 아니, 이런. 가만. 내가 진짜 이게 권선징악이 뭔지 내가 알려주지. 아이씨! 가만 안 둘 거야, 정말로. 최대치로, 최대치로 뛰어서 가보자.
어디까지가 최대치냐. 됐다. 걸리는 건 어쩔 수 없겠지? <laughs> 너무 눈에 띄어서 이건 안 걸릴 수가 없다. 나라도 알아볼 듯. 거의 라따뚜이급 아니야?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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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어, 먹는 거 봐. 돼지. 돼, 진짜 개걸스럽 교양 없게 먹는다. 어, 엄마 어떡해. 걸렸어. 왜 그래 왜 그래. 알려줘요. 미안해요. 기어다녀. 이 친구에게 먹을 것을, 어? 꽃가라, 나를 위해 음식을 준비해준 거야? 고마워. 넌, 넌 정말 상냥한 아이. 아! 야! 이 미친. 야! 야, 뭐 하는 짓이야? 아, 너 나랑 면담 좀 하자. 미친 거 아니야? 어떡해, 꽃가라. <laughs> 미안해. 근데 이 미친놈을 죽였어야 했는데. 어떡해. 미치겠다, 진짜. 관리자님, 이놈이에요. 얘를 죽여주세요. 아.
야! 끝났다, 끝났다. 끝났다, 끝났다, 이 녀석아. 야, 어떻게 얘 또 배고파해. 어떻게 설마 쟤 죽이, 쟤 먹는 거 아니겠지? 얘 친구야, 야, 이거 아, 제발 아니다, 진짜. 제발. 아, 진짜? 아, 이건 좀 아닌데? 너 설마 얘 먹는 거 아니지, 진짜? 진짜? 야, 진짜 미쳤다. 아, 이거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이거 먹는다고? 와. 아, 소연님. 아, 미친 것 같아. 돌았냐고. 이게 뭐야. 아, 이게 뭐야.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 잠깐만. 이게 뭐야. 야, 잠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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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얘 각성했어. 돼지들 막 기력을 빨아먹어. <laughs> 사라져. 다음. 아, 뭐야, 이거? <gasps> 난리 났어, 얘. 복수한다, 복수한다. 나는 강해졌다. 이 돼지놈들. 너희들의 기력을 다 빨아먹어버리겠다. 이 먹기만 하는 이 돼지놈들. 사회의 악이야. 없어져라. 오, 얘 각성하러 가는 것 같아. 이 세상을 못 깔고 별로 만들 거야.